오늘 아침 경기도 화성 동탄 신도시에 있는 물류창고에서 큰 불이 났습니다. 다행히 불길은 잡혔지만 잔불을 완전히 정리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강희경 기자.
네, 강희경입니다.
예, 자, 불이 시작된 게 지금 5시간이 넘었죠. 지금은 어떤 상황입니까?
네, 오전 9시 50분쯤 소방당국은 큰 불을 잡았다고 밝혔는데요. 2시간이 넘도록 아직 잔불 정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창고 규모가 5천 제곱미터에 이르고 가구와 같은 가연성 물질이 많아 완전히 불길을 잡는 데까지는 시간이 다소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오늘 새벽 6시 40분쯤 경기도 화성시 동탄신도시에 있는 농협 물류센터에서 불이 나기 시작한 건데요. 당시 상황을 보면 시커먼 연기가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오면서 주변을 잔뜩 덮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불로 인근 소방서의 차량과 인력까지 출동하는 대응 1단계가 발령돼 진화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모두 5개 소방서에서 소방차와 헬기 40여 대, 소방관 90여 명이 현장에 투입됐습니다. 지상 2층, 지하 1층 창고의 왼쪽 부분에서 불이 시작돼 아래층으로 번진 것으로 소방당국은 보고 있습니다. 또 화재 당시 창고 안에 사람이 없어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건물 두 동 가운데 한 동이 피해를 입었고 내부에 있던 물류가 타서 현재까지 재산 피해는 6억에 이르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건물 경비원이 소방벨이 울리는 것을 듣고 화재를 처음 목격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아직은 내부에 진입하기 힘든 상황이어서 정확한 화재 원인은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이후 CCTV를 확인하고 국과수 소방당국과 정밀 합동감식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YTN 강희경입니다.